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새로운 한 주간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그 정체성을 지키는 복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우리가 그동안 나누던 마태복음 말씀은 지난 화요일에 끝났습니다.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하신 예수님의 명령에 우리는 제일 먼저 자녀를 제자 삼아야 한다고 나눴습니다. 자녀를 제자 삼을 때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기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이어서 나눴습니다. 오늘부터는 야고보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단 한 절의 말씀이지만 이 말씀 속에는 세 가지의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정보는 야고보서를 쓴 사람은 야고보라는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그 정보 때문에 우리는 야고보가 누구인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고 말씀하셨기에 야고보가 누구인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냐 하면 디모데후서를 나눌 때도 잠깐 언급했지만 초대교회 시대에는 많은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아멘. 이런 말씀을 하실 정도로 이단이 많았습니다. 우리도 성령 받았다라는 말을 좋아하지만 초대교회 시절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시몬이라는 사람이 베드로에게 돈을 줘가면서 성령을 달라고 하는 내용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성령을 사모하며 신비로운 능력을 좇는 사람들이 많았기에 이단도 많았고 영을 다 믿지 말고 영들이 하나님께 속했나 분별하라고 말씀하셔야만 했습니다. 영을 분별해야 할 정도였기에 제자를 사칭하는 사람들도 조심해야 했고 그래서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누구인지 정확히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 시대에 야고보라는 이름이 정말 흔했거든요. 구약의 야곱과 같은 이름인데 그 의미는 여호와께서 보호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창세기에서 야곱의 일화를 말해줄 때는 에서의 발뒤꿈치를 잡았으므로 야곱이라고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유대인들이 자녀의 이름으로 지어줄 때는 여호와가 보호하신다라는 뜻으로 야곱이라는 이름을 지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야고보라는 이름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만 해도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 작은 야고보라고 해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분의 야고보 중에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주후 사십사 년경에 헤롯에게 참수를 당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야고보서를 쓰실 기회가 없었을 것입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의 행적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등 신약 성경 이곳저곳에 예수님의 동생 작은 야고보가 등장하고 언급됩니다. 그러다 보니 초대교회에 야고보서를 쓰신 분은 작은 야고보, 즉 예수님의 동생이었을 것이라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동생이 쓰셨을 것이기에 우리가 염려 없이 받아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정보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표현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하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정보입니다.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예수님은 둘로 나눌 수가 없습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구약의 하나님은 때리시는 하나님이라서 이 시대에는 필요치 않다, 이 시대에는 신약의 하나님, 사랑의 예수님만 필요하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말에 속지 마십시오. 아무리 큰 교회, 아무리 유명한 목사님이라 해도 그런 말에 절대 속지 마십시오. 그 말은 틀린 말입니다. 야고보서를 기록하신 분조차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 하지 않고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두 분을 나누지 않고 동일하게 여기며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이 초대교회 신앙 고백의 표본입니다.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을 둘로 구분하고 나누는 말에 속지 마십시오. 본문에서 얻을 수 있는 세 번째 정보는 야고보서가 흩어진 열두 지파에게 쓴 편지라는 사실입니다. 일 절 후반부입니다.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야고보서의 일 차 대상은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 곧 그 시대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임을 믿고 구주로 고백하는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쓰신 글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야고보서를 읽을 때 말씀 구절이 좋아서 그냥 밑줄을 긋고 아멘 해도 괜찮겠지만 먼저는 말씀을 왜 하셨는지를 살펴보아야 하고 우리 시대 우리에게로 적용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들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알게 하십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에 의해 기록된 말씀인 것을 알게 하시고, 둘째로 야고보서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하며 구약의 하나님과 예수님을 동일하게 고백합니다. 그것이 초대교회 바른 신앙 고백임을 알게 하십니다. 끝으로 야고보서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구주로 고백하는 그 시대에 흩어져 있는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쓰신 편지인 것을 알게 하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로 적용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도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예수님을 구분하지 않고 같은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는 보내신 하나님과 보내심을 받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늘 기억해야 할 사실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정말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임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힘을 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